안녕하십니까, 신혁석 과장입니다. 오늘은 V300D 4matic 차량 안에 컨버전 되어 있는 차량 소개 좀 하려고 동영상 찍고 있는 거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내부가 브라운 계열로 차량이 컨버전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앞서 보시는 것처럼 바닥이 이제 나무 바닥으로 되어 있고요. 천장 보시면 무드등과 샤무드 브라운 색깔로 이렇게 감싸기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대비적으로 이제 샤무드보다 살짝 얕은 이제 가죽 컬러 색상을 감싸기 한 거고요. 옆에 보시면 열선과 통풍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옆에 보시는 거는 레그 서포트로 이제 이렇게 자동으로 올라오는 방식입니다. 쪽 앞에는 컵홀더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차량은 이제 순정 테이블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와서 이런 식으로 테이블이 완성됩니다. 시트 또한 이 레버로 레일로 간격 조절을 할 수 있고요. 차량은 뒤쪽 네 분이 앉으실 수 있고 앞쪽 두 분이 앉으실 수 있는 6인 탑승 차량이고, 차량은 9인승 차량으로 출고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앞에 부분은